폭우로 주말부터 수돗물 공급이 완전히 끊긴 울산시 울주군 언양읍. 주민들이 인근 하천으로 모여들었습니다. 돌다리를 빨래판 삼아 당장 입을 옷을 세탁하기도 하고 세숫대야를 들고 나와 하천물로 세수를 하고 머리도 감습니다. 지자체가 공급하는 물이 부족하다 보니 하천물을 직접 길어다 생활용수로 쓰기도 합니다. 물이 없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생업도 접고 있습니다. 오 일마다 장이 열리는 전통시장은 장날이 됐지만 개점 휴업 상태입니다. 당장 마실 물도 부족한데 음식 장사를 할 수가 없어 장사를 포기하고 문을 걸어 잠갔습니다. 지자체의 늑장 대처도 물대란을 키웠습니다. 재난 문자가 처음 발송된 건 단수 직전인 지난 이십 일 오전 일곱 시 사십칠 분. 상수도관 파손 사실을 전날 알고도 미리 공지를 안 해 대비할 시간도 없이 물이 끊긴 겁니다. 다행히 사흘 동안 찾지 못하던 상수도관 파손 지점을 발견해 복구는 마쳤지만 내부 청소와 다시 물을 채우는 데까지 적지 않은 시간이 더 필요한 상황입니다.